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我是孙老师. 우리 오늘 다른 운모를 배웁시다. 따라 읽어보세요. 이, 야, 예, 야오, 유, 옌, 인, 양, 잉, 용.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이에 있잖아요. 여, 여 하지 말고요. 그냥 한국말 대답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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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예 발음 비슷합니다. 예, 예. 그 뒤에 보세요. 여기서도요. 이하고 안, 연, 연 하지 마시고요. 옌, 옌 이런 식으로 발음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세요. I, U하고 I, O, U 두 개 U 발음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하시죠? 자, 아래 보세요. 여기서요. 한어 병매에서는 Y와 함께 있을 때만 I, O, U를 사용하고 다른 성모와 함께 사용할 때는 I, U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서 보세요. 有, 丢, 九, 修, 求. 그럼 여기서 有, Y 할 때만 I, O, U를 썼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I 왜 생략하는지 우리 다음 시간에 배웁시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今天就到这儿吧，再见。